갑자기 신혼여행 영상을 보니까 할 말이 쏟아지네. 아, 뒷박이 느껴진다 또. 내가 <laughs> 뒷박이 느껴진다.
근데 자기 왜 저거 생얼로 다녔어? 왜? <laughs>
베니스로 가는 비행기를 놓쳤잖아.
아, 아, 짐 안 왔지?
화장품이고 나발이고 하나도 없어가지고 입고 가도 계속 입고.
나는 자기야, 신혼여행이야. <laughs>
여러분, 신혼여행은 반드시 배낭여행으로 가지 마시고 <laughs> 휴양지로 가세요. 절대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가거나 이러지 마세요.
아, 저희가 약간 금기어가 있어요.
금기요?
신혼여행이라고.
내 인생 최악의 여행이라고도 할까? <laughs>
아, 근데 나 근데 신혼여행 영상 보고 있어서 깜짝 놀랐네.
아니, 어, 여기 신혼여행 영상 어떻게 찾았어? 대박이다. 헉, 세상에. 신혼여행인데 진짜 표정이 완전 썩었.
여기가 어디죠? 파리지앵을 의식한 헤어스타일 아닌가요? 긴장하지 마. 괜찮아. 그 결혼 준비하고 그런 친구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잖아.
응, 응,
우리가 여행을 많이 다녔으니까.
어, 어,
어떤 친구들은 리조트를 가고 싶다 그러고, 어떤 친구들은 또 배낭여행 가고 싶다고 막 하잖아.
어. 그치.
그럼 자기 뭐라 그래? <laughs>
뭐라 그럴지 몰라? 지금 이때까지 얘기했잖아. <laughs>
아, 그래? 무조건 리조트 가라 그래?
당연한 거 아니야?
왜?
왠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, 왜냐하면 우리가, 그럴까?
술 마시고 갈까?
<laughs>
안주할 게 있어?
안주? 내가 얼마 전에 본 게 있지. 이 어묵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더라고, 안주를. 그걸 해야겠다. 가위로 잘라서 내가 사 분 안에 안주를 만들어줄게.
어. 사 분?
어, 삼 분인가? <laughs> 이걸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어, 어.
이대로 그냥 해? 아, 그래?
짜잔. 약간 어묵 튀김처럼 됐어. 대박이지?
우와, 맛있겠다.
맛있겠지? 삼십 초만 더 돌리자.
야, 이게 완성이 됐네.
아, 맛있겠지?
오, 아, 근데.
완전 어묵 튀김처럼 됐지? 아, 그거.
아, 뜨거워. 음!
맛있지?
<laughs>
진짜.
고급진 맛이 나네.
맛있지? 자.
오늘 살살 다뤄줘 있어.
휴양지에 있으면 거기에 딱 갇혀 있고 모든 걸 거기서 해주잖아요. 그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되고 그냥 다른 어려움이나 이런 거 거의 없고 뭐 일정이 미스되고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싸울 외부적인 요소는 전혀 없는 거죠. 근데 유럽은 선택이 너무 많아. 이 선택의 여지들이 다 갈등의 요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<laughs> 그걸로 인해서 계속 싸우게 되는 거예요. 신혼여행에서부터 너무 안 좋은 모습을 서로 많이 보는 거야. 음, 음, 음.
근데 자기야, 이거 영상 보면 이제 표정이 안 좋긴 하다. <laughs> 아니, 파리 뒤에 지금 이렇게 이쁜 샹젤리제 거리에서 그렇게 이쁘게 하고 와가지고 표정이 좀 안 좋네.
저는 한 팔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자기야 올라와서.
어?
저희가 십이월 이십, 아니, <laughs> 십이월 십오일에 결혼했어요.
우리 신혼여행 한 번 갔거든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겨울이란 말이에요. 이쁘게 또 되게 이쁘긴 해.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되게 이쁘긴 했지만 여행하기 진짜 힘들었지.
그래, 크리스마스 좋아하잖아. 그래.
밤 아홉 시에 도착을 했는데 나는 밥이 너무 먹고 싶은데 배가 고파서
그때 비도 추적추적 왔던 기억이 나.
비 왔어.
어.
비까지 와서 밥이 밤 아홉 시니까 배가 너무 고픈데 자기는 밤 아홉 시에 에펠탑 불 켜진다고 그걸 그래서 자기가 먹는 거에 전혀 관심이 없고 자기는 에펠탑 보는 게, 불 켜진 에펠탑 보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, 자기는. 근데 나는 음식점 문 닫기 전에 밥을 먹고 가서 봐도 되잖아. 비는 오는데 내가 너무 속상하고 서러워가지고 펑펑 울었어. 그랬더니 자기가 밥 먹으러 가더구만. 이렇게 여행을 또 막 우여곡절 끝에 다녔어. 그 다녔는데 거기서 피크가 있었지.
비행기 놓친 거?
어. <laughs> 와, 내가 자기한테 분명히 일찍 가야 된다, 게이트 앞으로. 그리고 얘네 유도리가 일도 없어가지고 닫으면 끝이다.
음, 맞아.
절대 안 된다. 그랬더니 자기가 아니래. 자기 무조건 사람 찾는다 그랬잖아.
근데 난 진짜, 응, 난 진짜 우리가 그때 시간이 문 닫는 시간보다 되게 일렀어. 몰랐으니까 그래.
진짜 아슬아슬하게 앞에 갔잖아.
그래서 딱 갔는데
바로 눈앞에서 게이트가 닫혔지.
내가 막 따져가지고 이거 우리가 아직 시간이 안 됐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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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안 됐다. 그랬더니 그 직원이 딱 그랬어. 어, so you are late. 그러는 거야.
다음 비행기로 생돈을 주고 베니스 가는 표를 다시 끊었잖아. 갔어. 그래서 베니스에 갔는데 가방이 안 왔지.
가방이 안 왔네. 기억난다. 가방이 안 왔네.
내가 그 가방을 굳이 붙일 이유가 없었는데 손가방을. <laughs> 괜히 붙여가지고 그 가방이 안 왔잖아.
음.
화장은 하나도 못하고 옷도 맨날 똑같은 것만 입고 다니고 그랬어. 좋다, 서방. 고고싱. <laughs> 어, 너무 좋다.
그게 좋아?
그래, 그래서 그 베니스 영상이 다 내가 생얼로 막 초췌해가지고 막 그러고 다니는 거야. 깜짝 놀랐어. 그 영상이 있어가지고. 나 아예 사진도 안 찍은 줄 알았어. 응?
자기야, 지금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.
어.
<laughs> 말을 풀어. 베니스에서 묵었던 숙소가 지금까지 모든 숙소를 통틀어서 <laughs> 제일 별로였어. 최악이었어, 최악. 거기서도 자기 울지 않았어?
울었지.
울었지.
신혼숙소.
<laughs> 신혼여행에서 매일 울었어.
파리 숙소는 좀 괜찮았어요. 파리 숙소는 이뻤어.
엄청 비싸더라고 그때.
응, 파리가 비쌌어.
그러니까 비싼데 아무튼 되게 이쁘게 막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한 대로 고른다고 어, 골랐는데 이제 약간 베니스는 힘을 빼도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렇게 생각한 게,
부티크 호텔 같은 데였어. 어. 힘을 많이 뺐죠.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. 신혼여행이라고. 베니스는 호텔 값이 비싸잖아요. 베니스에 들어가기 전에 기차역에 앞에 있는 호텔을 잡은 거야, 이 사람이.
아니 거기를 많이 간다고 하는 그런 것만 보고 괜찮을 줄 알았지.
그건 배낭여행 온 애들이 많이 가겠지.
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없었던 거지. 그러니까 많이 가고 괜찮고 뭐 그렇다는 후기만 보고 사진 봐서 괜찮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철저하게 안 거야. 그 휴양지에 가서 진짜 좋은 풍경 보면서 진짜 와 이렇게 쉴 수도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낄 때마다 항상 머릿속에는 신혼여행이 생각났어.
응. 음.
<laughs> 이게 신혼여행이었으면 우리 와이프가 진짜 신혼여행 하, 너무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신혼여행이 금기어가 되다 보니까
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신혼여행 영상을 보니까 뒷박이 다시 오는 거야.
아까 저기 진짜 눈에서 불 나는 줄 알았다. <laughs> 우리가 거기 여행을 처음 간 게 아니었잖아.
결혼 전에 갔었지.
어, 싱가포르로 이제 비밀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도 그냥 거기도 완전 자유여행이었잖아.
응, 응.
우리가 다 잡고 너무 좋았어서 당연히 좋을 줄 알았지.
응, 그치. 응, 응. 응, 응. 자기가 그때 호텔이 마리나 베이 샌즈였어.
싱가포르 놀러 갔을 때는 우리 정말 좋았거든요.
응, 응,
되게 좋았잖아. 뭐 싸우긴커녕 매일매일 진짜 너무 행복해서 아, 이 사람하고 빨리 결혼하고 싶다.
응,
신혼여행으로 가보니까 완전 달라진 거야. 그래서 나 놀랐어.
응, 응, 응. 이게 신혼여행으로 가면 일단 결혼식 자체가 너무 힘들어. 그 피로가 하루 만에 여기서 자고 간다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없어지지 않거든요. 결혼 준비를 하잖아요. 그러면 섭섭한 일이 계속 생겨. 뭔가 부딪힐 일이 생기고 그 감정까지 쌓여가지고 그런 상태에서 신혼여행을 딱 배낭여행으로 가잖아요. 그러면 이 쌓였던 게 다 몰려오면서 더 서럽고 더 화나고 막 더 예민하게 막 그럴 일이 생기는 거예요.
야, 끼어들 틈이 없네.
<laughs> 연애, 음, 어, 어.
그렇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얘기들이 다 프랑스 파리에서 다 터지는 거지. <laughs> 무조건 터집니다.
그렇지. 신혼여행 때 다, 그러니까 신혼여행 때 요만한 게 불씨가 돼서 이렇게 터지는 거예요.
무조건 터져. 그렇지. 맥주 먹다가 터져서 결혼식 얘기 나오고, 밥 먹다가 터져서 결혼식 얘기 나오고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 봐. 이래가지고 결혼식 때 그때도 그랬잖아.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
근데 만약에 진짜 휴양지로 갔으면 안 싸웠을까?
어. 그건 좀 궁금하긴 하네요. <laughs>
그래서 장담은 못하지만 분명한 거는 배낭여행보다는 덜 싸울 거다.
꼭 웬만하면, 어, 유럽 같은 데로 배낭여행을 가시는 것보다는 휴양지에 가서 푹 쉬는 게 더 좋을 거라는 말씀을 감히 드려봅니다. <laughs> 혹시 저희와 생각이 다른 분이 계시다면 <laughs> 알려주세요. 저희 휴양지 안 가봐서 그래요. 결혼 좋아, 결혼 좋아요?
결혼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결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결혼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저희 다음 여행 나트랑으로 갑니다.
아, 맞아요. 저희 이제 곧 나트랑으로 떠납니다. <laughs>
거기는 휴양지일까요? 배낭여행지일까요? <laughs>
휴양지 갔더라도 배낭여행 같이 다녀, 우리는. 어쩔 거야, 애기를.
하자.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호텔은 뒤로 갈수록 좋아져야 된다. <laughs> 제 신혼여행에서 제일 큰 패착은 그 파리의 호텔을 뒤에서 잡았으면 지금까지 이렇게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근데, <laughs> 근데 모든 여행에서 처음은 까먹고 뒤가 어떻게 됐는지가 제일 중요하다.
그거 맞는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. 그 순서만 바뀌었어도 그렇게까지 서럽진 않았을 거야.
근데 되게 진짜 되게 미안했고, 그래서.